야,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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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피해, 피해, 피해봐.
야, 빨려 들어간다. 야, 빨려 들어간다고. 안돼. 아!
이거 아니야, 나는 살아.
아!
어, 배드 드림.
어? 친구를 초대하다.
아시발쿠 밴디, 아시발쿠 밴디.
처음부터다, 처음부터.
아 <laughs> 처음부터야. 야, 카메라맨 누가 할래?
이거 누가 땡겨 카메라맨.
내가 한번 해보겠어.
오케이.
야 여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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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이 길 쭉 가보고 싶게 생기긴 했네.
그래도 이쪽으로 좀 더 한번 살펴보자고. 어? 레이저 없어졌다.
어, 레이저가 없어졌네 그러고 보니까.
오, 그러네. 고정이 아니네.
아, 레이저에 낙타 한번 지져봤어야 됐어 아까. 그 발소리야?
뭔 소리? 발소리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소린가?
아, 이거 돌아가는 소린가 보다.
나 지금 발소리인 줄 알... 어?
우와 씨발!
병신임?
<laughs>
딱 봐도 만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잖아.
찍어달라 할걸.
다시 한번 해봐. 찍어줄게. 와씨, 깜짝이야. 뭐야 이거?
들어가봐. 화면 들어가봐.
나 일로 와봐. 여기가 정면이야.
앵글 안으로 들어가, 몇 도. 앵글 안으로 들어가, 몇 도. 좀 더 앞으로. 앞으로 박수. 그렇지.
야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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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모르겠어.
야,
야 십, 십 초 카운터 돌아. 십 초 카운터.
야, 나 목숨 하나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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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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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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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시만 잠시만. 딸, 딸 어딨어?
야, 빨리 빨리.
딸 어딨어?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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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하나 하나 하나. 어, 잠깐만. 아!
야 테리나 여기.
어, 내 거야?
니꺼 니꺼.
고맙다.
야, 나 목숨 하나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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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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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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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잠시만, 잠시만.
딸, 딸 어딨어? 딸 어딨어?
어. 이야, 이렇게 테린이 두 번만 더 죽이면. <laughs>
테린이를 두 번만 더 죽이면. 어 나쁘지 않은데 근데? 나 어떻게 하고 있어?
맞구나.
뭘 산 거야?
우리 댄스복 샀어, 댄스복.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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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게
야, 근데 그런 춤 췄다가 진짜 화날 것 같은데? 너무 못 춰갖고.
바로 들어가.
그냥 뛰어내려.
왜? 괴물 앞에서 춤추고 박수치기.
Not bad.
쟤 뭐야, 꼈는데?
야, 나 꼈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시작부터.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얘 가져가 가져가. 가는 중 가는 중. 뭐야?
야, 근데 이거 좀 멋있다.
아이 야 나, 야 나 버리고 너네 먼저 탈출해 일단.
야,
아 찍, 찍으러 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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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우와!
어, 야, 저 앞에 원래 문이 있었나? 문 없었거든?
여기도 맵이 랜덤인가?
어, 왜 랜덤인 것 같은데? 옆에 원래 문 없었어.
오!
오, 야, 여기다. 야, 일로 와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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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우야.
야, 일로 와봐. 야, 앞에 뭐야?
뭐야?
앞에 뭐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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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어? 됐어, 됐어. 한 번 더 버텨. 나한테 던진다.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
야, 됐어. 테리가 나가, 테리가 나가.
야, 배터리 다 썼어. 나 갈게.
어, 들려 들려.
거기 근처에 몬스터 있니?
없어 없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 아! 야, 뭐야 이거 방금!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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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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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누가 나한테 뭐 쐈어 방금. 근데 배터리 없어 카메라에.
어, 그거 내가 잠깐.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자.
우와, 오, 뭐야?
오.
안 되지, 마.
<laughs>
야, 우리 근데 대충만 찍어가도 삼천 뷰 만들 수 있다. 어, 야, 우리 이백오십 원짜리 춤 살래?
어.
테린아, 이거 네가 입어라.
음, 어떻겠어요? 어, 됐다.
T, T, T. T 한 눌러봐. 오. 가자, 가자, 가자.
야, 벌써 앞에 뭐가 있는데?
갑시다.
뭐야.
저 나만 보여 지금? 야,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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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피해, 피해, 피해봐.
야, 빨려 들어간다. 야, 빨려 들어간다고. 안 돼. 아!
이게 아니야, 나는 살아.
아!
나 쫓아오잖아, 나 쫓아.
아! 이 뭔데 저게? 너도 죽었구나. 이거 뭐야?
녹화를 안 했나 보다, 너.
아니, 녹화했어.
아니, 버그지 이거는.
아, 뭐야.
이게 뭐야?
아, 뭐야 이거. 아니, 개노잼이야 이거는. 어.
그러면 요번에는 재미 빼고 빡겜 한번 해보자. 어떤데? 이미 분량은 다 챙겼어.
오케이, 진지빡겜 진지빡겜 가보자.
나, 나 진짜 빵마이크 노갱 간다.
오케이, 빵마이크 녹음 let's go.
I'm die. 어, 나 또 끼었냐? 야, 또 끼었다.
야, 우리는 근데,
아, 됐어 됐어 됐어.
됐다.
아, 진짜 그거 또 끼었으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었다.
아.
야, 한 번 더 하실?
어, 한 번 더 하실?
야, 근데 이거 너네 보이겠냐?
이로 지나가자.
아니, 근데 얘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진짜 간단이다. 버리자, 얘는.
버려 버려 버려. 아이.
에?
어. 어, 야, 잠시만, 나 잡혔어. 나 잡혔어, 나
어?
야, 야.
잡혔어. 나 잡혔어. 이게 뭐야, 갑자기. 야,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오케이.
뭐 어떻게 할까 근데? 아, 이게 아닌데?
어?
야, 야, 뒤에, 뒤에, 뒤에. 몬스터 하나 더 있어. 뒤에 몬스터 하나 더 있어.
어디?
여기, 여기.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왜 안 보여? 여기 있잖아.
안 보여 나. 어?
안 보인다고, 얘가?
나 안 보이는데? 야, 진우야, 니가 찍어봐.
이게 안 보여? 어, 그럼 너 옆에서 춤춰. 춤춰, 춤춰.
너 뭐랑 싸우고 있는 거야 도대체? 뭐 찍은 거 맞아?
찍을 만큼 찍었다. 어, 야, 너 물렸는데?
어?
너 안 물, 너 물렸어?
나 풀피인데? 에?
뭐?
아, 가보자. 가서 영상으로 확인해보자. 나 궁금해.
야, 야, 뒤에, 뒤에, 뒤에.
이게 안 보여?
보여?
오!
오!
너 뭐랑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야, 야, 사라졌어.
어, 이것도 물렸다니까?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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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천오백, 천오백.
천, 천오백 뷰.
오, 근데 좀 소름이다. 진짜 물어뜯기고 있었네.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Come on, come on.
오케이. 야, 여기가 재밌어 보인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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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거미 온다.
어, 뭐야?
오, 오, 쉣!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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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잠깐만, 우리 돌아가는 길 막힌 거 아니야 이거?
테린아? 야, 카메라맨.
야, 위에서 온다? 위에 거미, 위에 거미.
와!
위에 거미?
야, 일로와 일로와 테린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걸렸어, 나 걸렸어, 안 나가죠? 에이, 모르겠다. 죽기 전에 찍고 가. 나한테 오는 건가 혹시?
밀어줄게 밀어줄게. 야, 카메라 버려 카메라 버려.
아!
카메라 버려.
아!
버려, 버려. 카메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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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아! 야, 나왔다!
좋았다, 좋았다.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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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우리 되돌아가는 게 어디 있는지 아냐?
막혔어, 거미줄에.
아! 야, 카메라 날아가.
카메라 던져, 카메라 던져! 오!
여기 뭐야, 총소리 나는데? 테린아? 테린아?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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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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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가는 길 찾아, 나가는 길 찾아. 어? 어? 몇 호야? 지금 막다른 길에 혼자 도망쳐서 살아나왔습니다. 친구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꼭 돌아가서 돌아갈게요. 어? 돌아왔는데 진짜로? 이렇게 돌아온다는 게 아니긴 했는데. 나가는 길이 어디지?
여긴 내가 있던 방이고.
어, 묘토!
테린아, 너 어딨어? 테린아! 아니 나 니 시체인 줄 알고 낙타 시체 줍고 있었어.
그 마지막 멘트는 한번 할래? 자, 저희의 마지막 여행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낙타는 가자.
야, 필요 없다. <laughs> 가자. 낙타는 낙타 뭐 살아나니까.
낙타는 모르겠고. 아, 뭐 병원비 나오겠지 뭐.
네.
걔 보험 들어놨대? 야, 이십삼 원은 선 넘네.
와, 이, 야, 이 새끼 보호 만들었다.
아니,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지금 막다른 길에 혼자 도망쳐서 살아나왔습니다. 친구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 혼자 남았습니다.
어?
오.
야! 왜 이렇게 엉성하냐. 그러니까 대가리 박는데 자꾸.
클립이 아니라 머리밖에 아니야?
야, 점프해서 해봐, 백플립.
가자.
점프. 가자, 가자.
개 못한다 진짜. 꺼져 그냥.
계단 위에서 하자. 야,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야, 플레이 들어와.
아우, 진짜 하는 거 봐. 아우, 진짜.
어, 얘 낑겼다.
뭘 낑겨 이놈아. 내가 닌 줄 알아?
어, 뭐야? 씨발. 야, 구조 다르다. 여기 원래 문, 문 있었는데. 한 번만 또 만나면 좋겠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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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누구네 누구?
나네? 이씨.
어, 야, 피해 피해 피해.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아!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야, 존나 아파.
어그로 끌어줄게. 어그로 끌어줄게. 에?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는 끌었는데 살아 돌아오진 못할 것 같은데?
낙타야?
이씨.
나풀피. 오씨, 잡힐 뻔.
잡다고?
야, 트리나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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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나네!
가자 가자 가자. 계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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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으로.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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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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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뭐야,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낙타 뒤에 뒤에 뒤에.
<laughs>
야, 낙타 오로 풀어줘야 되는데. 아, 씨발.
아씨, 저 카메라 챙겨야 되는데? 하필 카메라맨이 뒤져갖고. <laughs> 진짜 개벌레 새끼. <laughs> 카메라. 잠깐만, 카메라 챙겼어? 얘 어디서 죽었어? 살려줘 소리 들었는데? 여기 있다. 저 멍청한 녀석들. 어그로도 하나 못 끌고 죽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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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뒤에 뭐 있어? 내 뒤에 뭐 있어 지금? 길을 못 찾겠는데? 아니, 돌아가는 길이 어디야 근데? 근데 아무래도 갈수록 내가 길을 잃고 있는 것 같지? 여기다. 저 혼자서 살아 돌아왔습니다. 친구들의 시체를 밟고 저 조민수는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야, 우리가 왔다.
아유, 족밥들. 아유. 야, 추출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우리 그만큼 알뜰했단 거지.
어? 어, 됐다.
어?
어?
에이.
우리, 저- 우리 절대로 일 일차 안 옮겨주려는 거 봐.
어, 어, 아.
서버 부하가 높습니다. 네트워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결하려고 노력입니다. 노력 중입니다구나.